아침의 피로를 이겨내는 맛있는 음식 7가지. 아침의 피로감에 영향을 주는 요소는 많다. 예를 들어 전날 밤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했거나 하루 종일 너무 힘들게 일하면 다음날 아침에 피곤하다. 오늘은 아침의 피로를 이겨내는 맛있는 음식 7가지를 알아보자. 균형 잡힌 건강한 음식을 먹지 못했다면 특정한 필수 영양소가 결핍이 원인이 되어 아침에 피로가 발생하기도 한다. 건강한 식단을 섭취해야 하루 동안 에너지를 충전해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한다. 그렇기에 중요한 영양소를 놓친다면 아이들이 신체적 혹은 정신적 피로감을 경험하게 되는 것은 당연하다. 많은 사람들은 이 피로와 싸우기 위해 에너지 음료를 마시고 짧은 기간 동안에만 문제를 숨겨주는 상품들을 섭취한다. 에너지 음료가 한 번에 많은 양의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처럼 생각될지도 모르지만 몸에 좋은 자연식품으로 대체하는 것이 훨씬 좋다. 아침의 피로를 이겨내는 맛있는 음식 7가지. 1. 오트밀. 귀리는 풍부한 영양적 효과 덕분에 가장 완전한 시리얼이라고 알려져 있다. 오트밀은 중요한 에너지 자원이기 때문에 식단에서 빠지면 안 되는 음식 중 하나로서 다량의 식이섬유를 함유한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증진시키고 식욕을 조절하는 영양소이다. 비타민과 무기질은 혈액순환, 신진대사 그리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킨다. 오트밀은 트리글리세리드와 콜레스테롤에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심장에 또한 이상적인 음식이다. 2. 우유. 유당 불내증이 없는 사람은 우유로부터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다. 왜냐하면 우유는 아침 시간 동안 피곤함을 느끼지 않도록 예방해주기 때문이다. 이 음료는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을 함유하여 한 번 몸에 흡수되면 에너지가 많다고 느끼도록 한다. 우유에 있는 한 가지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은 뇌의 편안함과 관련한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분비를 자극한다. 3. 견과류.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견과류는 배고픔을 느끼고 아침에 피로를 느끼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에너지로 가득 찬 음식이다. 많은 양의 비타민 B와 지방산은 신경계의 건강에 도움을 주어 정신 건강과 집중을 높여준다.
견과류는 또한 섬유질과 근육통, 두통 그리고 불안을 예방하는 항산화 물질을 포함한다. 4. 렌틸콩. 렌틸콩은 시중에 나와 있는 콩과 식물 중 가장 건강하다고 알려져 있다. 렌틸콩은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고 준비하기 쉬우며 신체와 정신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영양분을 함유한다. 높은 철 함유량과 좋은 품질의 단백질은 빈혈증의 부작용을 예방하도록 도와준다. 렌틸콩은 혈액순환을 돕고 세포에 알맞은 양의 산소를 제공한다. 탄수화물은 세포를 위한 연료로 사용되어 그 결과로서 에너지 수치를 높여준다. 5. 초콜릿. 아침 동안 더 활동적으로 느끼게 해주는 초콜릿을 먹어보면 어떨까? 너무 많이 먹는 것은 좋은 생각은 아니지만 20에서 30g 사이의 다크 초콜릿은 하루 동안 더 나은 활동을 제공할 수 있다. 초콜릿은 세포를 위한 에너지 자원인 지방과 탄수화물을 함유한다. 신경계를 자극하고 심장 건강을 향상시키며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뇌를 보호한다. 6. 씨앗류. 아침의 피로를 이겨내는 많은 종류의 씨앗이 있다. 칼로리가 낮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분으로 가득 차 있다. 예를 들어 치아씨와 아마씨는 심혈관 질환과 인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오메가3로 꽉 차 있다. 아미노산과 무기질은 혈액순환을 향상시키고 기분이 우울해지는 것을 막는다. 해바라기씨, 호박씨 그리고 참깨 또한 훌륭한 선택이다. 7. 바나나. 몇십 년 동안 바나나는 질문이 무성한 믿음의 주제였다. 많은 사람들은 살이 찌는 것이 걱정되어 바나나를 더 이상 먹지 않았다. 오늘날 이러한 미신들은 틀렸음이 드러났고 맛있는 것에 더불어 바나나는 몸무게, 신체 그리고 감정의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드러났다. 탄수화물과 자연적인 당은 에너지 수치를 높이고 활동을 증진시킨다. 신경계의 활동을 균형 있게 하여 감정을 향상시킬 수 있다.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려고 하는 동안 피곤함을 느끼는가? 위에서 소개한 아침의 피로를 이겨내는 맛있는 음식 7가지를 한번 시도해보자.